이번 시간은 두 자릿수 곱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삼 곱하기 십 또는 이십삼 곱하기 삼십 또는 이제 이십 곱하기 삼십사와 같이 몇십 몇과 몇십의 곱셈을 알아보고 원리셈판으로 쉽고 재밌게 해봅시다. 먼저 이십삼 곱하기 십을 해봅시다. 이제 윗셈판에 이십삼 곱하기 십을 십, 이제 주황색 부분에 놓아야죠. 곱하는 수 놓고 이십삼 곱하기 십은 이십삼을 열 번 더한 값이죠. 아래셈판에서 이십삼을 열 번 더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삼을 열 번 더한 값이나 이백삼십을 한 번 더한 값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백삼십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삼을 열 번 더한 값이 이백삼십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삼을 열 번 더한 값은 이백삼십을 한 번 더한 거랑 똑같죠. 보니까 이십삼 뒤에다 영을 쓴 거죠. 만약에 사십오를 열 번 더하시오 그러면은 사십오 뒤에 영을 써서 사백오십을 한 번 더한 거랑 똑같죠. 사십오를 열 번 더한 값이나 사백오십이나 똑같다. 그러면 이제 이십삼 곱하기 삼십을 해봅시다. 이 셈판에 이십삼 곱하기 삼십을 놓고 주황색 부분에 삼십을 넣지요. 보니까 이십삼 곱하기 삼십은 삼십 번 더한 거니까 열 번 더하면 이백삼십이죠. 그래서 이백삼십을 세 번 더한 값과 같겠죠. 그래서 아래셈판에서 이백삼십을 세 번 더합니다. 즉 이십삼을 삼십 번 더한 셈이죠. 아래셈판에서 이백삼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더하니까 답이 육백구십이죠. 자, 이번에는 이십 곱하기 삼십사를 해봅시다. 자, 윗셈판에 이십 곱하기 삼십사, 삼십사는 주황색 부분에 놓지요. 놓고 이십 곱하기 삼십사는 이십을 삼십사 번 더한 값이죠. 이건 이십을 삼십 번 더하고 이십을 네 번 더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을 삼십 번 더한 값은 이백을 세 번 더한 값과 같으니까 아래셈판에 이백을 한 번, 두 번, 세 번 더하고 이십을 네 번 더하면 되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하니까 답이 육백팔십입니다.
이것을 세로 형식으로 해보면 이 셈판에 이십 곱하기 삼십사를 놓고 이십과 삼십사의 일의 자리 사의 곱 팔십을 아래 셈판에 놓고 이십과 삼십사의 십의 자리 삼십, 삼십의 곱 육백을 아래 셈판에 더합니다. 그 답이 육백팔십이죠. 다음 곱셈을 올리셈판으로 해보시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